저는 하체 운동할 때 먼저 폼롤러로 허벅지 앞쪽 먼저 많이 풀고
I've been holding on, I wouldn't let you go. 'Cause every time I try, you find a loophole. I've been slamming the
그 다음에 스트레칭 해주고 고관절 스트레칭. 고관절 스트레칭 꼭 해야 돼요. 가동 범위가 안 나오거든요. 자, 어깨 넓이만큼 벌려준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을 옆으로 쓰러뜨려 보세요. 쓰러뜨려서 내 이쪽 무릎이 바닥에 닿는지 체크해보고 아니면 얼만큼 올 수 있는지 체크를 해보고 반대쪽. 반대쪽도 가는데 아, 왼쪽이 진짜 타이트해서 무릎이 바닥에 닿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왼쪽에 고관절이 좀 지금 안 좋기 때문에 잘 더 풀어준 다음에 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아까 여기 잘 됐고 지금 어, 아까보다 훨씬 낫다, 그쵸? 일단은 하체운동 하기 전에 웜업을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에 따라 그날 하체 운동이 완전 달라져요. 진짜로. 자, 이제 같이 빠르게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좀 묶고 완전히 뻗어선 상태에서 무릎 조금만 구부리고 그대로 여기 만져보면 뼈가 튀어나와 있죠. 이 뼈가 튀어나와 있는데 이 뼈가 쏙 박히면서 아래로 쏙 박히면서 여기 만져보세요. 쏙 박히면서 그대로 다리를 들어줍니다. 뼈가 쏙 안으로 박히면서 다리가 들어져요. 이렇게 해주면 정확하게 중둔근을 잘 사용하고 계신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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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은 스모 스쿼트를 하기 전에 우리가 이 안에 내전근을 좀 늘려주고 웜업을 또 시켜줄 거예요. 발을 내 어깨 넓이보다 넓게, 어깨 넓이 두 배, 세 배로 놓고 팔꿈치로 얘를 밀어내줄 거예요. 너 쓸 거야, 쓸 거야, 준비해 하고 웜업. 이 스모 스쿼트는 이 각도가 굉장히 넓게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준비를 안 하고 하면 다칠 위험도 있어요. 그립은 우리가 요렇게 딱 잡을 거예요. 이렇게. 근데 조금 안쪽으로 내 어깨에서 바로 떨어지는 라인으로 손을 딱 잡아줄게요. 손을 딱 잡고 꽉 잡으셔야 돼요. 요렇게 잡으면 안 돼요. 요렇게 데드리프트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렇게 꽉 잡아야 돼. 꽉 잡고 발은 딱 섰을 때 얘가 거의 내 종아리에 붙어 있게끔 위치를 하고, 이 상태에서 내가 벌릴 수 있는 가동 범위까지만, 내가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내 무릎은 안으로 들어와 있는데 발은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되고 내가 할 수 있는 가동 범위까지 무릎 옆으로. 자, 그리고 어깨 중요한데 어깨를 딱 잡아주셔야 돼. 얘를 딱 잡고 어깨가 말려있지 않게 딱 잡아야 돼. 내 엉덩이로 꽉 조이면서 올라올 거예요. 여기서 앉았다가 엉덩이로 아이스크림 스쿱 하듯이 꽉 조이면서 올라와서 복부를 딱 잡아놔야 돼. 올라왔을 때 자세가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돼요. 복부 딱 잡아놓고 앉았을 때 엉덩이로 조이면서 복부 딱 조이면서 올라와줘야 돼.
Life was dull until you came. I was breathless when we first met. Couldn't keep my hands away. I was speechless when we first met. Yeah, you took the pain away. Didn't mind my scars, mend my broken heart. Life was dull until you came. Now I see in color Again. It could rain, I don't mind if it pours, 'cause I'm right next to you.
발목 있는 데다가 이 벤치를, 벤치가 이 발목에 딱 닿아야 돼요. 발목에 딱 닿고 그대로 살짝 앉아줘. 앉아준 상태에서 이쪽 발, 오른발을 쭉 뻗어. 뻗어서 그대로 일어나면 이 자세가 이제 준비 자세예요. 이 자세가 준비 자세고 그대로 이쪽 발은 꾹 누르지 않을 거예요. 꾹 누르지 않고 살짝 힘을 빼고 있고 오른쪽 허벅지 엉덩이로 버티면서 여기 늘려주면서 내려갈 건데 상체를 살짝 앞으로 기울여주면 엉덩이가 늘어나기 때문에 힙에 더 많이 자극을 주실 수 있어요. 늘렸다가 엉덩이를 꽉 조이면서 올라올 거예요. 살짝 일어나서 하면 허벅지 앞쪽에 힘이 더 많이 들어오고 얘를 숙여서 하면 엉덩이에 힘이 더 많이 들어와요. 같은 쪽으로, 같은 쪽으로 얘를 밟고 상체를 살짝 숙여준 상태에서 그대로 올라가는데 이 발을 올려놓지 않을 거야. 올려놓지 않고 그대로 다시 버티면서 내려와. 어, 힘들어요. 다시 버티면서 내려와. 이때 무릎이 흔들리지 않게 주의하셔야 되고
We're moving through the night like we're from a different star, flying over streets and our broken hearts. But they can't even touch us, we found a different beat. Paradise is waiting and we bought the lease. Ooh, getting caught in the mist, there's so many that never get out of.
최대한 중심 잡아.
They're feeding the fears and the doubts. Ooh, but we golden, we run to the end and we run without shame. We own the game.
그냥 살짝 일어나.
And we ride on the flames till the morning light. Baby, 'cause we're dynamite. Ain't nobody gonna hold us down. Break all the rules, let them run and hide. Baby, 'cause we're dynamite. Gonna let the world know.
아, 이제 single leg deadlift랑 single leg hip thrust 할 거예요. 하, 점점 이렇게 뜨거워지는 게 느껴지네요. Single leg deadlift는 한 발로 데드리프트를 해주는 건데 이 덤벨 들고 할 거예요. 덤벨 들고 덤벨은 내 몸에 딱 붙이고 힙 힌지를 잘 이용을 해야 돼. 힙 힌지를 잘 접어주셔야 돼요. 우리 집 플립 있죠? 플립 핸드폰처럼 여기 경첩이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 고관절만 딱 접었다가 펴주셔야 돼요. 여기만 접었다가 펴줘야지 여기가 막 왔다 갔다 해버리면 안 돼. 여기 허리는 펴고 그대로 요 고관절, 힙 힌지 잘 접어주시고 그리고 올라올 때 엉덩이 꽉 조이면서 올라올 건데 이거를 한 발로 할 거예요. 그래서 덤벨 딱 들고 코어 힘 주고 그대로 내려갈 때 골반 뒤로 빠지지 않게 발 모양이 일자여야 돼요. 얘는 몸에 붙이면서 고개도 같이 시선도 같이 아래 보면서 내려갔다가 그대로 올라올 거예요.
Stop that. Stop that. Stop that. Stop that. Yeah, yeah. I hear 'em chatting the noise, move too quick, can't stop for the talking. I hear 'em chat with the boys, man so tough, but mans keep walking. Yeah. Dress too sharp with the prize, white girls let her tell me I'm awesome. Yeah, hot like fire on the pan.
자, 이제 hip thrust를 한쪽씩 할 건데 single leg hip thrust예요. 덤벨을 이렇게 받칠 수 있는 곳에 받쳐놓고 바로 올리면 아프니까. 자, 이 벤치에 내 날개뼈 하각 쪽이 닿게, 내 날개뼈 아래쪽이 닿게 누우세요. 골반 위에 딱 올려놓고 그대로 내려갈 건데 이 발이 너무 멀거나 너무 가까우면 안 되고 내 무릎에서 발목이 수직으로 떨어지는 정도, 내 무릎에서 발목이 수직으로 떨어지는 정도로 발 위치하고 턱은 당겨주셔야 돼요. 이렇게 들고 있으면 목이 너무 아파요. 그렇기 때문에 턱은 당겨주고 있어야 돼요. 당기고 그대로 얘 잡고 자, 내려갔다가 그대로 엉덩이로 꽉 조이면서 엉덩이로 아이스크림 푸듯이 scoop하면서 올라올 거예요. 복부 힘 꽉 주고 그대로 내려갔다가 엉덩이로 scoop하면서 올라와요.
Stop that.
Stop that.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되고
Stop that.
힙부터 엉덩이로 바지 꼭 먹으면서
I hear 'em chatting the noise. Can't stop for the talking. I hear 'em chat with the boys. Minds keep walking, yeah.
엉덩이로 퍼올리면서 올라가요.
Dress too sharp with the poise.
턱 당기고
Let, let her tell me I'm awesome, yeah. Hot like fire on the pan. If you wanna touch man, please use caution. Yeah. Dress too sharp with the poise. White girls let her tell me I'm awesome, yeah. Hot like fire on the pan.
덤벨을 약간 이렇게 이동시키면서 이동시켜서 해줄게요. 내려왔다가 엉덩이 퍼올리면서 후
Wake up, get out the sheets. We came for one man, forget about peace. You take the west side, take on the east. I'ma put them in the cage, never let out the.
살짝 잡아줘도 괜찮아요.
Yeah, I hear 'em chatting the noise. Move too quick, can't stop for the talking. I hear 'em chat with the
아, 이거를 어디까지 내려가냐고 질문하시는 분들 있는데 이 힙을 늘려주려고 내려가는 건데 여기서 더 많이 내려가면 허리가 꺾여. 허리가 꺾이지 않는 선에서 내려가 주셔야 돼요. 여기서 더 많이 내려가면 내 허리가 꺾이는 것 같다 싶으면 그만 내려가야 돼. 이 고관절을 딱 접으면서 내려갔다가 그대로 엉덩이로 퍼올리면서 꽉 조여줘요.
I hear 'em chat with the boys, man so tough, but mans keep walking, yeah. Dressed too sharp with the poise, white girls let her tell me I'm awesome, yeah. Hot like fire on the pan. If you wanna touch man, please use caution. Stop that. Stop that. Stop that. Stop that. Yeah, I hear 'em chatting the noise. Can't stop for the talking. I hear 'em chat with the boys. Minds keep walking, yeah. Dress too sharp with the poise.
어. 오늘 하체운동 해봤고 다음에는 등 운동, 등 운동 할 거거든요. 등 운동 할 때도 제 채널 보러 오시고 오늘 제가 드린 꿀팁들이 여러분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가동 범위 한에서 부상당하지 않고 예쁘고 멋진 몸을 만드는 게 제 모토예요. 이제 먹으러 갈 건데 화이팅!